여기 와서 혼자서 밥 먹었을 때 식당에서 반찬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줄 몰랐어요. 그때도 정식 한식집이라서 메인 디시만 시키면 되는데 전 뭐 5개? 5개 시켰는데 어머님이요. 몇 분 더 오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전 싱가포르에서 온 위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작년 5월에 왔습니다. 처음에 한국에 대해서 9살 때 소녀시대 때문에 알게 됐어요. 소녀시대 그때 네, 춤도 많이 추고 노래도 많이 하고 그 전에는 초등학교 때 한 번 왔었는데 TV에서 보는 한국이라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해서 어머님이 많이 반대하셨죠. 할머니까지도 많이 <laughs> 반대하셨죠. 근데 이해 못하는 부분인데 두 분 다 한국 드라마 너무 좋아하신 분들인데 근데 뭔가 한국에 오면은 외국이니까 위험하다 그런 보수적인 생각이 있으셔서 그래서 그 생각이 너무 바꾸고 싶었어요. 제가 초등학교 2학년이었지만 근데 많이 검색을 하고 연구를 하고 또 한국은 이런 이런 나라다 예능 프로그램도 보여주고 그래서 초등학교 때 설득할 수 있는 방법 별로 없잖아요. 또 아이니까 하는 말을 어머니도 안 믿으시니까 어머님이 좋아하신 그 선덕여왕이라는 드라마로 야, 여기 실제로 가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식으로 감성적으로 설득을 했어요. 할 뻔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어머님이 이게 외국 여행 가는 게 좋아하는 편이신데 싱가포르랑 너무 닮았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굳이 여기로 여행 가야 되나? 차라리 유럽 같은 데나 아니면 완전히 이국적인 느낌이 있는 나라에 가면 됐을 텐데 그런 식으로 반대하셨습니다. 먹은 음식도 비슷하고 얘기하는 방식도 비슷하고 그냥 언어 자체만 다르다고 생각하셨죠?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와서 거의 1년 동안 생활을 해봤으니까 진짜 너무 다르더라고요. 이게 아시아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음식 진짜 더 건강하고 받은 문화 충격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왔을 때 반찬 진짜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laughs> 여기 와서 혼자서 밥 먹었을 때 식당에서 반찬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줄 몰랐어요. 그때도 정식 한식집이라서 그래서 많이 많이 시켰는데 싱가포르에서 스스로 다 시켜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반찬 어차피 나올 거니까 그냥 메인 디시만 시키면 되는데 전 뭐 5개? 5개 시켰는데 근데 반찬도 5개만큼 어머님이요. 몇 분 더 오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장님이 4명 더 오는 줄 알았어요. 그냥 다 혼자서 <laughs> 먹었죠? 거기에 연락처랑 자세한 주소랑 영어, 영문 주소랑 한국어 주소랑 그리고 어머님이 사실 영어 잘 못하셔요. <laughs> 네 가지 언어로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PDF로 만들었어요. 주변에 어떤 병원이 있는지 주소랑 제가 가는 마트랑 주변에 항상 병원이랑 피부과까지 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엄마가 어? 나쁘지 않다고 또 얘기를 <laughs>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당연히 한국 정치가 안정하는 것도 이미 알고 계시니까 예를 들면은 거기 밥 사러 갈 때 지갑이 그냥 책상에서 놓고 가도 된다는 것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어머니 한 번도 보시지 않았어요. 그때 사실 싱가포르에서는 초등학교 2학년 때 진짜 수능이랑 비슷한 시험이 보거든요. 이게 중학교 입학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시험은 많이 중요한데 동기부여 같은 거를 주고 싶어서 그래서 아, 끝나고 한번 한국에 갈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솔직히 갈 생각이 없었어요. 제 어머님이랑 할머니 그냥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가 사실 그것 때문에 목표이기 하니까 그래서 시험 때는 진짜 너무 열심히 공부하고 학교에서 모든 과목에 1등 하나 빼고 그 정도였으니까 그래서 뭔가 어쩔 수 없이 보내야 되는 거고, 근데 혼자서 갈 수 없잖아요, 초등학생으로. 그래서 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오셨어요. 오시고 나서 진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원래는 한국이랑 싱가포르 별 다름이 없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여기 오고 나서 역사적인 유네스코 인증하는 역사적인 건물도 있고 사계절, 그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사계절에 있으니까 벚꽃 같은 것도 볼 수 있고 겨울에도 눈도 <laughs> 볼 수 있고 우리는 눈 상상도 못해요. 만질 기회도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계절 너무 좋아하셨고 여기에 건물을 너무 좋아하셨고 사실 여기 음식이 제일 좋아하셨어요. 왜냐면 조금 담백한 맛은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니까 특히 할머님이 여기에 삼계탕 <laughs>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생각을 조금은 바꾸셨죠. 하나 더 추가 말씀해드릴게요. 거기 찜질방 진짜 제일 좋아하셨어요. 찜질방에서 이게 진짜 외국인들한테 너무 어려운 부분인데 찜질방 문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선 뭔가 <laughs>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물론 다른 사람 안 보고 있지만 근데 우리 그냥 너무 눈치 봐서 그래서 너무 불편한데 근데 할머님이랑 어머님이 너무 완전히 릴렉스 할 수 있는 느낌, 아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뭔가 너무 신기해서 저는 진짜 너무 눈치 봐서 그냥 도망갔는데 할머니 어머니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국에 대해 좀 좋은 인상 남았죠. 설득을 할 때 너무 도움이 됐어요. 싱가포르에는 8시부터 저녁 8시부터 거의 문 닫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포장마차까지도 있잖아요. 14시간 <laughs> 노래방까지도 있잖아요. 또 그것 때문에 어머님이 제일 안심하는 것은 제가 만약에 도움 필요하다면 밖에서 편의점 갔어도 도와달라고 할 수는 있어서 그래서 어머님 많이 좋아하셨어요. 할머니 반응은 사실 그냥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데 근데 어머님의 하신 말씀은 더 많이 믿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설득을 하셨을 때 할머니도 그냥 옆에서 어 맞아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어머님을 설득을 할 때 이렇게 세트로 할머님도 <laughs> 같이 설득하셨어요. 저는 사실 이게 전화하는 게 보다 매일매일 사진 보내요. 뭐 먹었는지. 특히 할머님이 제일 걱정하신 부분은 제가 잘 먹고 있는지 다 그렇잖아요, 할머님들이. 그래서 제가 항상 밥 먹을 때마다 사진 찍고 보내거든요. 그래서 거긴 삼계탕 나올 때마다 특히 그 사진을 잘 편집하고 밝기를 올려서 그렇게 <laughs> 보내시는 <laughs> 보냈는데 네, 그때마다 할머니 항상 그 녹음을 하시고 너무 잘 먹고 있구나. 그때만 삼계탕 사진 보낼 때만. 근데 다른 것들 제가 사실 된장찌개 좋아하거든요. 된장찌개 보낼 때마다 이게 무슨 음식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삼계탕 보낼 때 진짜 너무 신나더라고요. 잘 먹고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있죠. 사실 화장품도 아니고 음식도 아니고 먹은 약이에요. <laughs> 제주도에 있었나? 인삼 캔디 있었어요. 그거를 뭔가 먹고 나서 그 자기 마인드도 좋아졌다는 느낌? 지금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그래서 그거 제일 좋았어요. 그래도 가끔씩 제가 사실 택배로 이게 인삼 캔디 보내요. 아, 한국에 잘 살고 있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거든요. 진짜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이 있었어요. 제가 교포랑 많이 닮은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처음에 작년 5월 때 한국어 아예 못하는데 지금도 잘 못하지만 근데 그때 진짜 많이 못했는데 편의점 가면 아니면 혼자서 밥을 먹으려면 제가 한국인인 줄 알고 그래서 사장님들이 항상 빠르게 얘기를 하시고 특히 사투리 쓰신 분들, 어르신 분들도 저에게 너무 <laughs> 어려운 단어를 쓰고 무슨 말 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그때는 표준어 최대한 쓸 수 있는 만큼 연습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못 알아들어서 경주에 있는 그런 역사적인 마을이랑 거기에 무덤 안에 있는데 봄 갈 때 꽃도 축제 같은 것도 많이 있어서 그거 진짜 가고 싶어요. 오늘은 한국에 오기 위해 어머니를 설득시켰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제가 사실 그때는 5월에 갔다가 8월에 다시 돌아갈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이미 4월이니까 거의 1년 정도 계속 한국에 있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이거는 엄마한테 아직 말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엄마가 이 영상 <laughs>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